오늘부터 지난주에 봤던 2019년 6월 전국연합학력평가 이 문제 풀 거예요. 시험 범위에 들어가니까. 해송고는 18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18번은 패스하고 19번부터. 원래 문제는 분위기 추론이었어. 다음 글의 분위기로 알맞은 것. 19번 문제는 항상 심정이나 분위기 문제가 나오지. 그치? 자, 원래 문제 답을 내볼게요. 어떻게 풀면 빨리 푸는 거라 그랬어? 심정이랑 분위기는 어떻게 풀어줬다고 그랬지? 거꾸로. 그치? 마지막 문장부터 거꾸로 읽는 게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라 그랬죠? 선지 일단 보고 boring, 지루하게 하는, scary, 무시무시한, 무섭게 하는, calm, 뭐야 이게? 고요한. 그치? 사람 심정으로 말하면 침착한이지만 분위기니까 고요한, 조용한, humorous, 해학적인, 웃긴, festive, 축제 분위기에 그랬단 말이야. 마지막 문장 보니까 거꾸로 보라 그랬죠? 마지막 문장. 폰과 샘은 두 행복한 사람들이었다. 폰과 샘이 행복했다. 그리고 끝났단 말이야. 행복하대. 지루한 거야? 무서운 거야? 뭐 평온한 거야? 해학적인 거야? 축제 분위기야? 일단 1번, 2번, 4번은 완전히 아니죠. 그치? 자, 하나 더 보면 그 앞에 문장. People, 사람들은 started, 시작했다. Clapping and singing. 박수치기 시작했고 노래 부르기 시작했대. 아, 축제 분위기구나. 5번. 이렇게 풀었어야죠? 빨리 풀고 넘어갔어야 되는 거야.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정답률이 거의 뭐 90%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맞춰야 되는 거야. 틀리면 이상한 거죠. 페스티벌의 형용사가 festive였단 말이야. 자, 그 원래 문제 이제 잊어버리고 이 문제가 어떻게 변형해서 출제가 될까? 일단 출제 가능성은 저기 봐봐. 별표 하나? 별표 하나도 아까워 사실. 안 나올 것 같아요. 출제 확률 거의 없어. 혹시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보는 거야. 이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면 뭐 요 정도야. 문법이나 아니면 특정한 문장의 위치를 물어보면 삽입 문제, 그 다음에 지칭 대상 뭐 요 정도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출제 확률이 없어 별로. 그러니까 오늘 한번 보고 시험 전에 한 번 정도만 보면 이 문제는 그냥 끝이야. 시험 공부하는 방법 가르쳐줬죠. 중요한 지문은 외울 만큼 많이 반복해서, 중요하지 않은 지문은 그냥 한 두 번 정도만 보면 돼. 자, 보세요. The cheap. 그 추장은 cheap의 뜻이 되게 많잖아. 뭐 팁이라면 주장이란 뜻도 있고요. cheap이. 그치? 뭐 회사에서 뭐 팀장이란 뜻도 있고. 어서 나리마. 그 주장은 call for, 요구했다. 우리 지난번에 부교재 할 때도 이거 나왔잖아. call for는 자동사랑 전치사로 이루어진 이어동사야. call for.
뭐랑 같다고 그랬어요? require랑 같은 의미라고 그랬지. Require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가 뭐야? 목적 보어를 갖는 그런 동사가 오형식 동사지 뭐니? Require 목적어 목적보어로 to부정사. Call for는 require랑 똑같으니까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여기 지금 하늘 색깔로 표시된 거는 이 단어들은 문법적으로 중요한데야. 그 추장은 Little Fawn에게, 뭐 이름인가 봐. Little Fawn에게 to come out, 나오라고 그렇게 요구했어. Little Fawn 나오세요. 이렇게. 만약에 저기 to come이 아니라 그냥 to를 빼고 come 이렇게 했으면 틀려. 왜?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쓰려면 앞에 동사가 뭘 해야 돼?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를 해야죠. Call for는 사역동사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원형 부정사 쓰면 안 돼. to부정사, call for 목적어 to부정사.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은 별로 없어. 한 5%, 5%, 퍼센테이지 한다면 가볍게 보시면 돼요. And 그리고 took 가져갔다. 동사끼리 병렬이야. 그 추장이 Little Fawn을 나오라고 이렇게 요구해놓고 그 다음에 took her right hand, 그녀의 오른손을 take 가져갔어. 그리고 또 뭐를? 목적어끼리 병렬됐네. 그녀의 오른손과 샘의 오른손을 가져갔어. 두 남녀의 오른손을 갖다 이렇게 가져왔단 말이야. 그리고 묶었어. 두 손을 묶은 거야. Them 그것들. 자, 요 them이 가리킨 건 뭐야? 요 them이 가리키는 거? 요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지? Little Fawn과 샘의 오른손들이잖아. 손들을 가리키는 거잖아. 그죠? 어? 오른손들. 손들을 가리키는 거야. 이 문제가 만약에 변형돼서 나온다면 대명사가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거 골라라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요 them이 가리키는 건 Little Fawn의 오른손과 샘의 오른손이야. 그 손들이야. 손들. 복수니까 them이라고 한 거란 말이야. 밑에 나와 있는 여기 오렌지 색깔로 되어 있는 they, their 이거랑은 달라. 자, 이때 이 them은 두 남녀의 손이다. 그 손을 묶었어. Together 함께. 뭘로? With a small piece of leather. 작은 그런 가죽으로. Leather는 가죽이잖아. 가죽 셀 수 없으니까 앞에 piece를 붙인 거야. 작은 가죽끈으로 두 남녀의 오른손을 묶었어. 왜 이랬을까? He 그는 추장이죠. 그는 gave a big yell. 큰 그런 외침. Yell이 동사일 때는 외치다. 명사일 때는 외침, 고함이란 말이야. 그는 큰 외침을 주었어. 크게 외친 거야. 선포한 거야. 그는 크게 외쳤어. 그리고 말했어. 동사끼리 병렬된 거죠.
샘에게 말했어. 이게 간접 목적어고 요 직접 화법으로 된 게 직접 목적어겠지. You, 너는, 너가 누구야? 샘이야. 너는 이제 기혼남이다. 넌 이제 유부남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자, 여기 딱 봐서 아, 이게 결혼식 광경이구나 알 수 있지? 그지? 무슨 아프리카의 어느 부족의 결혼식을 보여주는 것 같아. 이 부족은 남녀의 오른손을 갖다가 이렇게 그 주례하시는 분이 좀 주례 쓰는 거 아니야? 가죽끈으로 묶은 다음에 하나의 부부를 갖다 상징하는 거지 뭐. 이렇게 하나 봐. As soon as 접속사야. As soon as 접속사. 라벤더 색깔로 해놓은 그 문장은 뭐? 이 문장의 위치를 잘 봐두란 말이야. 만약에 이 문제가 삽입 문제로 나온다면 이 문장이 주어진 문장이 될 거야. As soon as 접속사. 그 뒤에 절이 와야 되겠죠? Wedding ceremony. Wed가 결혼하다잖아. 웨딩 결혼. Ceremony가 의식, 그 결혼식이잖아. 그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over가 형용사로 쓸 때는 끝난, finished의 뜻이야. be over가 끝나다. 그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the celebration, 축하 행사가 시작됐다. 자, 이랬으니까 여기까지는 결혼식 광경이고 이 뒤에는 결혼식 피로연이야. 어? 여기 요 문장 여기 딱 돌아야 돼. 왜냐면 요 뒤에는 지금 이런 축하 파티가 지금 묘사되고 있기 때문에. 신랑 신부는요. 신부와 신랑은 앉았어. On blanket. Blanket이 뭐야? 담요잖아. 그치? 담요에 앉았어. As 뭐 할 때? As 다음에 주어 동사 절이 나오니까 as 접속사네. Young boys and girls. 그 부족의 어린 그런 남녀들이 began dancing. 춤을 추기 시작했을 때. 시작하다라는 동사 있잖아. begin, start 이런 동사는 목적어로 동명사랑 to 부정사 다 가질 수 있다 그랬죠? To dance 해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begin하고 start 뒤에 밑줄이 쳐 있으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밑줄이에요. 다 맞는 거니까. 그 다음 자, to 전치사고요. to의 뜻이 되게 많은데 to는 뭐뭐에 맞춰서 그런 뜻이야. To flute music and drum beats. 플루트의 그 음악과 그런 드럼 박자. 피리 소리와 그런 그 북의 박자에 맞춰서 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게 지금 celebration 시작된 거잖아. 그 이 문장이 딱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 있죠. They, 그들은, 그들이 누구야? 그들, 요 그들이 누구예요? 요 그들이 boys and girls잖아. Young boys and girls. 요 they가 young boys and girls야.
맨날 지각해 저거. They, 그들은 dance, 춤을 췄어. In circles. Circle 원이잖아. 원 속에서니까 원을 지어서 춤을 췄단 말이야. Making. 자, 요거 분사구문의 분사예요. Making. 뭐 뭐 하면서라고 했을 때 되겠지? Making joyful sounds. 즐거운 그런 소리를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shaking their hands. 그들의 손을 흔들면서. Making이랑 shaking이랑 병렬된 거야. 두 개의 분사가. 현재분사끼리 병렬된 거야. Making, shaking. 이렇게. 만약에 여기다가 뭐 다른 형태 있잖아. 뭐 to부정사가 온다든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뭐 과거 분사가 온다든지 이러면 안 돼. 그 어린 남녀들은 원을 지어 춤을 췄다. 즐거운 소리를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그들의 두 손을 shake, 흔들면서. 그들이 누구야? 다 어린 남녀들이란 말이야. 지금 여기 이렇게 오렌지 색깔로 해놓은 건 다 어린 남녀들이에요. With 전치사고요. 전치사. Arms는 전치사, with의 목적어고요. 짠! 요게 바로 뭐야? 요게 과거 분사지. 우리 이거 많이 했잖아. With가 이끄는 분사구문이야. 이거 과거 분사. With 목적어 그 다음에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가 나올 때 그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요 with의 목적어라고 했잖아. 얘가 의미상의 주어야. 뒤에 나오는 분사에. 이때 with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어요? 뭐뭐한 채로. 많이 연습했단 말이야. 어? Raise가 타동사야. Raise가 들어 올리다, 일으키다야. 자, 그러면 팔이 들어 올리는 거야? 팔이 일으키는 거야? 팔이 들어 올려지는 거지? 그쵸? 그지? With의 목적어가 뒤에 나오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지금 팔을 올린 거를 갖다가 표현하는 건데 팔이 올려지는 거잖아. 팔이 올릴 수는 없잖아. 이 어린 소년, 소녀에 의해서 팔이 올려지는 거야. 수동의 관계니까 raised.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으면 그냥 외워주세요. 이 문제에서 만약에 문법 문제가 나온다면 여기가 나올 거야. 여기가 제일 중요한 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현재 분사를 쓰지 raising 이러면 틀려요. 자, 다시 한번 늦게 온 사람들 때문에 이 문제의 결론적으로 출제 확률 거의 없어요. 별표 하나 정도. 하나도 아깝다고 그랬지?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나온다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 팔이 올려진 채로 over their heads, 그들의 머리 위로 이렇게 된 거야. 머리 위로 남자애랑 여자애들이 춤을 추면서 머리 손 올린 다음에 이렇게 박수치며 춤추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들의 머리 위로. 그들이 누구야? 그들이 역시 young boys and girls죠. 그지? 폰은 신부인 폰이 일어섰어. 장미라고 하면 안 돼. rise의 과거형이야. 폰이 일어섰어요. 그리고 joined, 합류했어. 원래 신랑이랑 같이 앉아있다가 지금 흥겨워서 일어난 거야. 그래서 그들에게 합류했어. join은 합류하다지. them이 누구야? 춤을 추고 있던 소년 소녀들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they, their, their, them 이건 다 어린 젊은, 그러니까 어린 소년 소녀들인데 아까 그 위에 있던 이 them은 두 신랑 신부의 손이었단 말이야. 오른손. People, 사람들은 start 시작했다. Clapping. 아까 시작하다라는 동사 아까 begin 나왔었잖아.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와도 되고 동명사가 목적어로 와도 된다 그랬죠? 여긴 동명사끼리 목적어로 온 거야. Clap이 뭐야? 박수치다, 박수치다. Clap, clapping. 발음 잘하라 그랬죠? L 사운드를 제대로 안 하고 crapping 하면, crap 하면 이건 똥을 누다란 뜻이야. 어? 사람들이 똥 누기 시작했다. 웃기지? 그지? 어? 춤추다가 똥을 누기 시작하면 안 되잖아. Crap이 아니라 clap. 사람들은 박수치기 시작했고요. 노래 부르기 시작했다. 폰과 샘은 두 행복한 사람들이었다. 주인공이었으니까. 그래서 원래 답은 festive였죠. 그지? 컷. 졸지 말고!